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석 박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와, 지금 몇 달 됐죠?
아, 한 달 됐습니다.
한 달 됐는데 그 사이에 무지하게 많이 배웠어.
아, 감사합니다.
아, 어? 이, 이 스본의 방법을 여러 가지로 배우고 섬세하게 배우셨어. 지금 이 손님은 어, 어, 스위스 쭈열리히네?
Switzerland, ja.
줄이, 예.
어, 쭈열리히에서 어, 지금 오늘 세 번째 왔습니다. 어, 그 먼 데서 wie viel Kilometer mit dem Flugzeug, ne?
Mit dem Flugzeug eine Stunde. One hour with the plane.
야, 비, 야, 어, 비행기로 한 시간씩 타고 오는 사람인데 지금 너무 좋아졌어. Fast neunzig Prozent weg.
ninety percent is off.
야?
Yes.
야. 그렇게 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 통증이 다 없어졌답니다. 이게 사, 오 년 걸렸는데 어디에 통증이 있었냐면은 위치가 어, 한국말로 뭐라고 그러죠, 여기?
뭐 대부분 발바닥에 한, 아프니까 족저근막염이라고 이름 붙이겠죠.
그렇겠죠.
예, 발바닥 통증.
예.
예.
근데 석 박사가 이 정도는 이제 뭐 혼자서 충분히 할 수 있어.
아유, 아직.
그런 내가 어, 이렇게 한데, 자, 들어가 보소. 석 박사 아래 보여줄까?
네. 예. 찌안? 야, 음, 이게 처음 되게 약했는데 지금 이거는 뭐 지금 돌같이 많이 딱딱해졌고요.
어. 어.
이게 좀 물렁물렁하고 이게 정상이고, 그다음에 예, 이게 예, 이것도 많이 좋아졌고요.
어.
요거는 아직 조금 약하기는 합니다.
어, 거기 조금 약하지, 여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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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발, 야, 집어 이게,
새끼발가락? 여기 조금 약하지?
예, 저쪽 돌까, 예, 찌안, 집어 이게, 아, 뭐, 예, 여기도 좀 셉니다.
입쪽? 그건 좀 세고, 오케이.
저쪽에 비해서.
어, 저쪽이 약하고.
오케이, 로카.
그래서 이걸 강화시켜 주는 건데, 자, 더 강화시켜 보이소?
네.
이제 강.
네, 지금 일단은 엄지발가락이 이게 힘을 못 받으니까 이제 이쪽에 좀 많이 쓰고 약했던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여기 돌려서 우리 제 기초니까요. 여기 하고 여기 굳은 살도 있고 그래서 여기 좀 돌려주고 여기 이렇게 좀
음.
여기 마사지를 좀 해줬습니다. 여기가 예, 근육이 여기가 이쪽이 보면 좀 단단하게 이렇게 잡혀집니다.
근육 풀어주는 거. 어.
여기가 되게 좀 아파하고요.
아프지요?
예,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여기 관절 풀 예 하고 두 번째 하고 이렇게 이렇게 풀어준 상태입니다.
관절. Prepare differential receptor. 오케이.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가서 전결공근 이는데하고 아까 전에 발가락이 약해서 여기
그 손으로 하면 안 보이니까 이렇게 보여줄까 한번?
아, 네, 예, 예.
바로 여, 여기입니다.
예, 여기 이제 정강, 그러니까 정강이뼈 이제 tibia에서 예, tibialis 예, 바깥쪽으로 나가는데 아, 여기 fibula 예, 종골
그 뼈가 무슨 뼈죠? 어, 나, 여 바깥으로 나가는 거라. 가느다란 뼈. 어? 어. 그 머리 바로 밑에 있는 신경이라고.
예, 그래서 여기를
자, 그 밑에 있는 신경을 이제 막대로 눌러주고.
예, 눌러주고
됐어. 그 다음에는
예, 그다음에 이제 가서 이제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서 자, 그래서 예, 와, 세게 당겨줍니다. 그러면 전결근근이 힘을 쓰면서 뒤에 있는 이렇게 되면 전골근이 힘을 쓰면서 뒤에 있는 근육, 아킬레스 tendon 있는 근육이 늘어나게 됩니다.
자, 아, 늘어나죠. 몇 초?
예, 이십 초 합니다.
이십 초 정도. 강하게, 강하게.
예, 강하게.
어, 그래서 이걸 할 때는 항상 여기 조금 보여줄까요?
예.
무릎을 이렇게 받쳐줘야 됩니다. 워낙 강한 힘이 세기 때문에.
네.
그래야 이십 초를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됐어.
Yes.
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아팠던데 이제 체크해 보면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처음에 여기 눌렀을 때는 아팠었었는데 지금 뭐
어. Das ist nicht mehr so Schmerzen, ne?
Nein.
그 이제 아킬레스 사, 오 년 동안 통증이 있던 것이 금방 아킬레스의 통증은 이렇게 한 두 번만 하면 거의 다 없어집니다.
심하죠 이제. <laughs> 이제는 뭐 처음에는 많이 아파했었는데 예, 예.
어, 어, 사, 오 년 아팠던 게 없어져 버린 거라. 자,
그래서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 지금.
예, 그 양말 좀 해드릴까?
예.
요런 양말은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왜냐면 또르르 말려가지고 눌러버리기 때문에 항상 양말은 이렇게 가위질을 해야 돼. 이렇게 찌르면 안 돼. 어?
예, 예.
<laughs> 그리고 어, 왜 이것이 성박, 석 박사님 어, 기존된 독일이나 뭐 한국이나 정형외과 방법은 비슷한데 어?
네. 네. 네.
어, 왜 이것이 정형외과에서 사, 오 년간 치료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원인을 잘 안 본 것 같고요.
기존 의학으로서는 그 원인, 원인이 발견될 수 없죠.
이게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예, 뭐 계속 얘기하고 뭐 스트레칭 얘기하고 무슨 신발 얘기하고 했지만 뭐 이 사람이 그렇다 그러면 사, 오 년씩 이렇게 계속 알지 않았겠죠.
어.
그리고 알았다고 한들 못 고쳤다고 한다 그러면 여기 스본스도 두 번 만에 이렇게 구십 퍼센트 좋아졌다고 하고 스위스에서 비행기 타고 올 수는 아직 그렇지는 않았겠죠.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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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근데 이제 나은 거죠, 이걸로.
그러면 여기, 에, 그러니까 진찰, 진단에서 원인을 발견하는 방법이 현대의학하고 지금 석 박사님이 예, 여기서 배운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음, 일단 뭐 현대의학에서 보통 이렇게 되면 엑스레이 찍고 조금 심하다 그러면은 연조직이니까 씨티나 엠알아이 찍을 것 같고요.
어. 어.
근데 뭐 그래봤자 그거는 딱 멈춰져 있는 상태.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해부학이라는 것 자체가 죽은 사람을 가지고 공부를 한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구조적인 이상이 변화가 있을 때만 어떻게 잡아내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살아있는 사람이 당장 움직이는 근육 힘을 스본스도로 체크하는 거니까 뭐 비용 들일 것도 없고 손만으로 체크를 해도 가능한 거니까 이 방법이 훨씬 더 효과적이죠.
어. 어. 음. 음. 어.
예.
그 서박사 며칠이지만 자네, 자네 기계 전공 아니가?
네.
자네가 본 관점이 어때? 신기하지?
그렇죠.
현대의학으로 볼 땐 신기한 것밖에 없잖아. 근데 왜 원인을 발견 못했겠어?
네, 그런
어떤 걸 몰라가지고.
글쎄요. 제가 볼 때도 뼈가 부러진 것만큼 어, 저명하게 나타나지 않는 그런 이제 어떤 뭐 조직의 변화라든지 어, 그걸 우선 찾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뭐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객관적인 자료를 얻기가 힘들었을 거고요.
어. 그러니까 주사 놓고 어, 통증 제거하는 걸로만 그건 치료는 아니지.
네.
어? 어, 그러니까 이 사람도 주사 몇 번 맞다가 이제 그만해버린 거라. 그 사, 오 년 통증을 했는데 스위스는 이런 섬세한 의학이 무지하게 발달된 나라요. 특히.
만성, 만성적으로 질환이 온 거기 때문에 평소에 어떤 신발을 신고 어떻게 활동을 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분명히 관심을 가질 수 있는데 분명히 그러진 않았을 것 같고요.
응. 어. 음. 자, 이제 환자님한테 또 물어봅니다. 어, 환자님한테 물어봅니다. 네. Ich habe so ein bisschen geht ein bisschen hier, aber nicht schlimm, ne?
Nicht schlimm.
So, jetzt frage mal, was hat dir viel geholfen?
Die Schuhe haben sehr viel geholfen.
아, 구두가 자기를 제일 많이 치료해줬답니다.
Die Schuhe sind jetzt drei Nummern größer.
어, 독일 유럽 치수로 세 번이나 크고,
Die Füße haben jetzt viel Platz und, und die Behandlung von Kim, die war sensationell.
야, 야, 어, 이 케이에스에스에스가 센자치오 내리고, 어, 자기를 많이 도와준 건 구두랍니다. 구두는 곧 발을 자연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준 거야. 그래서 지금, 어, 원래 이거 서박사는 기계학을 전공한 다음에 의학을 했기 때문에, 어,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우리 몸 구조에 대해서 더 보는 눈이 일반적 의사보다는 더 섬세한 거라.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움직일 때 이런 병들, 관절염 가만히 앉아있으면 하나 안 아파. 그렇지? 움직일 때 아픈 거라.
그렇죠.
어, 움직일 때 어떻게 근육이 유기적으로 작동하는 거에 대한 것은 우리가 지금 석 박사가 얘기했듯이 우리는 죽은 사람만 해부를 해봤기 때문에 움직이는 상태에서 관절이 작용하는 힘의 상태는 모르고 있다고.
네.
움직일 때 관절은 힘을 어떤, 어떤 힘을 받나? 누워있을 때하고. 서박사.
움직일 때 관절이 어떤 힘을 받느냐?
아, 가만히 있을 때하고 비교해보면.
아, 가만히 있을 때 관절강 내의 압력의 변화는 없는데 움직일 때는 분명히 변화가 있죠.
그렇죠. 그러면 움직일 때 변화에 대해서 딱 통증이 생기는 거라. 왜? 움직일 때 압력을 지메트리시로 해주면 괜찮은데 지메트리시가 아니고 한쪽으로 쏠려 있을 때는 관절이 특히 무릎 관절 같으면 이 안쪽이 항상 고장나는 것이 안쪽으로 쏠려가지고 압력이 강하게 눌러서 연골도 파괴가 안쪽에 항상 일어난다. 이와 같이 지금 이 방법은 누워가지고 움직일 때의 근육 상태의 힘의 크기, 힘의 속도를 측정해서 그것을 오리지널 원상 상태로 바꿔주는 것이 스본과 스도입니다. 스본이 재, 어, 스본이 어떤 특수성을 가졌습니까? 석박사? 스본의 특수성. 현대의학하고 비교해서.
어, <laughs> 완전히 틀리죠.
<laughs> 완전히 틀리죠?
네, 네.
그거는 동양 서양의학에도 없죠.
없습니다.
훨씬 정밀하지.
네,
어? 움직이는 상태.
네.
그러니까는 이렇게 의자에 앉아가지고 움직이는 상태를 측정할 수 있는 건 스본밖에 없다고. 자, 여기서 스도를 해가지고 가서 한 십오 분 걸어갔다가 다시 앉아서 또 측정할 수 없는 거라. 스본은 누워있는 상태에서 움직이는 상태에 작용되는 근육의 힘, 속도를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다 끝난 다음에는 뭘 하죠? 석박사.
뭐 족저근막염요? 아, 다, 다시 스본을 하죠.
아니, 뭐, 뭐. 다시 스본해가지고 어떤 결과를 얻습니까?
예. 다시 올라 다시 스본해서 힘이 세지는 거를 딱 느끼죠. 그러면은 뭐, 아, 이건 됐구나.
그렇지! 바로 그거예요.
치료됐고, 예.
그런 치료법이 있습니까? 치료받고 나서 보통 집으로 보내지. 힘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현대의학에 있습니까?
못 본 것 같습니다.
못 봤죠? 큰 소리를 해줘야지.
못 봤습니다.
못 봤죠? 내 얼굴까지 넣어서.
네.
못 봤지?
<laughs> 네.
그건 한의도 없어. 근데 우리 이 KSNS 이 방법 쪽으로 보면은 꼭 보내기 전에 확인을 해서 힘이 없는 상태를 갖다가 강해졌나 아닌지를 확인해야 일이 끝난 것입니다. 자, 수고하셨어요.
네.
Du sprichst mal auf Koreanisch über diese Methode. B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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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
Bla bla bla. Ja, ja,
야, 어, 어, Koreanisch 잘하네.
I'm, I'm very happy, I'm very happy with Mister Kim.
어, 자기는 무지무지하게 행복하답니다. 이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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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킴 에스에스 방법에 대해서. Dankeschön.
Vielen Dank.
야. 자, 석박사 기분 좋지?
네.
이렇게 좋아지니까.
네. 네, 네.
봐, 치료하고 나서 효과가 이렇게 나니까 좋은 거야.
그렇죠. 예.
사, 사, 오 년 된 게 두 번에 해가지고 좋아지니까 스위스에서 여기까지 날라오고.
네. 네.
자네도 이거 기적같지 않아? 자네 알고 있는 의술 방법으로는?
네, 많이 놀랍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자네나 한국의 한의나 모두 합쳐져 가지고 이제 하나가 돼서 아픈 사람들 치료해 줘야 돼. 알아들으셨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알아들으셨지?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치료해 줘야지.
네.
서로 잘났다고 쌈질이 나면 안 되지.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